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스마트폰, 노트북, 심지어 냉장고까지 모든 전자제품의 심장에는 한국산 반도체가 뛰고 있다는 사실을. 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반도체 기술의 기역자도 몰랐던 후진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금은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반 이상을 장악하게 되었을까요? 삼성과 SK하이닉스, 이 두 회사가 어떻게 인텔, 티에스엠씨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세계 최강의 반도체 강국으로 대한민국을 만들어냈는지 그 놀라운 역전의 드라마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할 반전과 기적 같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대한민국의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반도체는커녕 기본적인 전자부품도 모두 일본과 미국에서 수입해야 했습니다. 반도체 자급률은 고작 오 퍼센트 미만, 거의 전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죠. 더 심각한 문제는 기술력이었습니다. 반도체 제조 기술은 말 그대로 꿈의 기술이었어요. 미국과 일본이 철저히 기술을 봉쇄하고 있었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성전자가 처음으로 육십사 케이 DRAM 개발에 성공했지만 이미 일본은 이백오십육 케이 D램을 양산하고 있었습니다. 기술 격차는 무려 삼 년에서 사 년. 이 격차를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죠. 게다가 반도체 산업의 특성상 엄청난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당시 삼성전자의 연간 매출액과 맞먹는 수조 원의 돈을 쏟아부어야 했어요. 실패하면 회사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올인 베팅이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이 반도체 강국이 되는 건 불가능하다고 단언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인프라도 모든 것이 부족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한국 반도체 산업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늦은 출발이었기 때문에 남들이 걸어온 시행착오의 길을 피해갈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한국 기업들은 남들과는 완전히 다른 전략을 세웠습니다. 과연 그 비밀스러운 전략이 무엇이었을까요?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첫 번째 전략은 바로 메모리 반도체 집중 공략이었습니다. 당시 미국과 일본은 씨피유나 시스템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메모리 반도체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었죠. 한국은 바로 여기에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후발주자의 이점을 극대화한 것이었어요. 선발주자들이 구축해놓은 인프라와 기술을 빠르게 벤치마킹하고 여기에 한국만의 장점을 더했습니다.
그 장점이 바로 초고속 의사결정과 대담한 투자였어요. 천구백팔십사 년 삼성전자 이병철 회장은 반도체 사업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삼성전자의 미래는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당시로서는 천문학적 숫자인 일조 원을 반도체 사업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전신인 현대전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안 되면 되게 하라는 정신으로 무모해 보일 정도의 투자를 감행했죠. 세 번째 전략은 인재 확보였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던 한국인 엔지니어들을 대거 스카우트했어요. 이들이 가져온 최신 기술과 노하우가 한국 반도체 산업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이램 DRAM 개발에 성공했어요. 일본보다 여섯 개월 빨랐습니다. 이때부터 한국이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위로 도약하기 시작했죠. 숫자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한국의 반도체 생산량은 전 세계의 일 퍼센트 미만이었어요. 그런데 이천 년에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십오 년 만에 이십오 배 성장한 거예요. 이천십 년대 들어서는 더욱 압도적이 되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까지 합치면 한국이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삼 나노미터 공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인간 머리카락 굵기의 삼만 분의 일에 해당하는 크기예요. 이 기술로 만든 반도체 하나에는 무려 이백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갑니다. 서울 인구의 이천 배에 해당하는 부품이 손톱만한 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에는 아직도 여러분이 모르는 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과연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떻게 애플, 구글, 테슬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으로 만들 수 있었을까요? 반도체 전문가들은 한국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첫째, 완벽주의 문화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영 점 일 퍼센트의 불량률도 용납하지 않는 극한의 품질 관리를 도입했어요. 이것이 글로벌 고객들의 신뢰를 얻은 핵심 요소였죠. 둘째, 빠른 기술 혁신입니다. 삼성전자는 평균 이 년마다 새로운 공정 기술을 개발해냈어요. 이는 업계 평균인 삼 사 년보다 훨씬 빠른 속도였습니다. 셋째, 전략적 파트너십이었어요.
애플과 삼성의 관계가 대표적이에요. 경쟁사이면서도 핵심 부품 공급업체로서 윈윈 관계를 만들어낸 거죠. 실제로 현재 아이폰에 들어가는 메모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산입니다. 테슬라 전기차의 배터리 관리 시스템도 한국 반도체가 담당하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전 세계 스마트폰의 삼십오 퍼센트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한국이 이렇게 강력한 반도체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는 어떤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현재 한국 반도체 산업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째, 중국의 추격입니다. 중국 정부는 반도체 굴기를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어요. 둘째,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시대의 새로운 수요입니다. 기존 메모리 반도체와는 다른 특성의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가 필요해졌죠. 셋째, 환경 문제입니다. 탄소 중립 시대에 맞는 친환경 반도체 생산 공정이 요구되고 있어요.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삼조 원을 반도체 신기술 개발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차세대 메모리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의 성공 스토리는 정말 놀라운 역전 드라마였습니다. 삼십 년 전 기술 후진국에서 시작해서 현재 세계 반도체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는 절대 강자가 되었어요. 성공의 핵심 요소는 세 가지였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집중 전략, 과감한 투자와 빠른 의사결정, 그리고 글로벌 인재 확보였죠. 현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 세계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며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메타버스, 자율주행차 시대를 선도할 한국 반도체 산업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한국 반도체 산업의 놀라운 성공 스토리가 여러분께 감동과 자긍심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K 배터리의 세계 정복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